자, 오늘은 무슨 말씀을 나누고 싶은가 하면 왜, 왜 성경을 읽어야 되냐? 오늘은 왜 우리 지금 성경 읽잖아. 읽고 있지? 그지? 읽었어? 지난주에 읽었, 읽었지? 오케이. 그렇지. 성경을 읽잖아. 그지? 성경을 읽는데 왜 성경을 읽어야 되느냐를 알고 읽어야 되지 않겠어? 그렇죠? 여러분 어르신들 읽죠? 스티커 막 붙이고 있죠? 예, 그래요. 근데 왜 성경을 읽느냐 이거야. 왜? 읽어봐도 별 재미도 없는데 다 들어서 아는 이야기인데 왜 또 읽어야 되냐 이거야. 왜 읽어야 되죠? 자전거를 타봤어요? 자전거? 너 자전거 탈 줄 아니? 문성이 자, 자전거 탈 줄 알아? 알아 몰라? 어, 어, 아는 거요? 어, 안다고? 아, yes 이야기 봐. 그래. 자전거, 자전거 타봤죠? 자전거는 두 바퀴로 가잖아요. 근데 자전거는 페달을 밟아가지고 자전거가 샥 달려가야지 이게 안정감이 있어. 그지? 자전거를 타고 있는데 안 가고 그 자리에 서 있으면 그냥 서 있기가 쉬워요, 어려워요? 넘어지려고 그러잖아. 넘어지잖아. 그죠? 근데 자전거를 보면 천천히 가려고 하면 어떻게 돼? 핸들을 많이 움직여야 돼. 그런 거 해봤어? 천천히 가기. 아, 자전거를 타고 가는데 천천히 가기 하려면 막 핸들을 막, 막 이렇게 해야 돼. 막 넘어지려고 하니까. 근데 자전거를 빨리 페달을 쫙 밟아서 자전거를 잘 타는 사람은 가면 핸들이 거의 움직일 필요가 없어. 핸들 거의 움직일 필요 없다니까. 목사님은 고등학교 때 학교를 자전거를 타고 다녔어. 자전거를 타고. 그 자전거 타고 가는데 이 겨울에는 춥잖아. 자전거 핸들 잡고 가면 얼마나 추워. 그래가지고 막 달리면서 호주머니 손 넣고 두 이 핸들을 다 놓고 막 이렇게 막 달렸다니까. 자전거를 잘 탔어요. 이야, 근데 어느 날 말이야, 아스팔트에 움푹 패인 데 있잖냐. 그런 거 있지. 그냥 위에 달리는데 갑자기 움푹 패인 데 확 가더니 그냥 핸들이 확 돌아가더니 그냥 내가 날아갔지 뭐냐. 그냥 공중으로 붕 날아가지고 그냥 꽥 처박혔는데 고, 교복이 다 찢어지고 있는데 마침 그 버스 정류장에 여고생들하고 이런 사람들 전부 다 버스 타려고 서 있는 거 있지. 그 앞에서 깨구락지가 됐으니까 얼마나 창피했겠냐. 와. 근데 막 교복이 다 찢어지고 무릎이 다 깨졌는데 거의 초인적으로 일어나더만. 그냥 벌떡 일어나가지고 자전거 끌고 저 골목으로 가보니까 옷도 다 찢어지고 막 피가 질질 나고, 하, 그랬던 적이 있단다.
그 자전거는 이렇게 두 바퀴로 달려가잖아요. 두 바퀴로. 그래서 두 바퀴 열심히 페달을 해야지 쫙 신나게 목표한 대로 갈 수가 있는 거예요. 신앙생활은 자전거 타는 거하고 비슷하다. 그렇게 이야기할 수 있어요. 신앙생활에도 여러분, 우리가 크리스천 라이프를 잘 살아가려면은 자전거에 바퀴가 두 개가 있는 것처럼 그리스도인들에게는 두 가지의 바퀴가 필요한 거예요. 두 가지의 축이 필요해요. 뭘까요? 두 가지 축이 있어요. 그게 바로 뭘까? 기도와 말씀이에요. 크리스천 라이프에 있어서 진짜 중요한 것은 기도와 말씀이야. 기도가 반드시 있어야 돼요. 기도가. 아유, 목사님 바쁠 때는 기도 못할 수도 있지요. 뭐 좀 쉬어가면서 그렇게 해도 되지 않겠어요? 나는 뭐 그렇게 맨날 죽어나 사나 기도 안 해도 뭐 지금까지 잘 살았습니다. 그렇게 이야기하는 사람도 있을지 몰라요. 그 제가 이렇게 물어보겠어요. 숨 안 쉬고 사냐? 숨 안 쉬고 살아? 숨 안 쉬고 살 수 있어 너? 숨 안 쉬고 몇 분 살 수 있어? 숨 안 쉬고 못 사는 거야. 성경에서 기도는 뭐라고 이야기했냐면 우리의 영적인 호흡이라고 이야기해요. 호흡이야. 그래서 여러분, 성도가 성도다우게 살아가려면 반드시 뭐가 필요하다? 기도가 필요한 거예요. 왜냐하면 그것이 우리의 영의 영적 호흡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면 이 호흡이라고 하는 것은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것이 아니라 반드시 해야 되는 것이다. 반드시 필수적으로 해야 되는 것이 기도다. 그럼 바쁜데 어떡합니까? 바쁜데 어떡해요? 종교개혁했던 마틴 루터라고 알아? 마틴 루터 있지. 루터. 마틴 루터가 있어. 여기 디씨에 가면 마틴 루터 뭐 아, I have dream 그분 말고 천오백십칠 년에 마틴 루터라고 저 독일에 어, 그분이 이런 위대한 이야기를 했다니까. 나는 오늘 해야 할 일이 너무너무 많기 때문에 아침에 일찍 일어나가지고 반드시 세 시간을 기도하지 않고는 그 일을 할 수가 없다. 이해가 돼요? 몇 시간 했다고? 마틴 루터가 몇 시간 기도했다고? 방금 내가 이야기했잖아. 마틴 루터라는 아저씨가 너무너무 할 일이 많고 바빠가지고 나는 아침에 일어나가지고 세 시간을 기도하지 않고는 그 일을 다 할 수가 없다.
이해가 돼요? Understand? 승준아, understanding 돼? 너무 바쁘대 이 사람은. 할 일이 너무 많은 사람이래. 그런데 아침에 일어나가지고 세 시간을 기도해야 된대. 그래야 그 일을 할 수 있대. 이해가 될까? 성준이 이해돼? 와우, 대단하다. 이게 이해가 된다면 진짜 대단한 거야. 에? 이렇게 이야기하는 게 맞지. You crazy? 야, 바쁘다며. 세 시간 기도하는 시간에 빨리 가서 삼십 분만 기도하고 가서 두 시간 반은 일하면 되잖아. 이렇게 말해야지 맞는 거예요. 그런데 성준이는 세 시간을 기도해야 된다고 하는 것에 대해 자기는 understanding 된대요. 와, 대단한 거예요. 이거는. 그것을 알게 하는 이는 네 혈육이 아니고 하늘에 계신 네 아버지다. 할렐루야. <laughs> 루터가요, 해야 할 일이 얼마나 많았냐 하면 이렇게 이야기해요. 루터는요, 성경 주석을 계속 썼어요. 뭐 시편도 쓰고요, 로마서도 쓰고 히브리서도 쓰고 성경 주석을 계속 성경을 연구해서 쓰는 거예요. 그리고 강의도 해야 됐어요. 그 사람 어디 가서 설교도 했어야 됐어요. 자기가 교구를 맡아 돌봤던 게 열한 개인가 있대요. 그리고 난 다음에 이 사람이 종교개혁을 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로마 교황청과 계속해서 논쟁을 하면서 법적 논쟁을 하면서 해가지고 거기에 대해 가지고 반론을 쓰고 막 이런 일을 계속했어야 됐어요. 그리고 나서 이 사람은요, 또 찬송을 쓰는데도 대단했어요. 책 저술하는데도 대단했어요. 루터가 쓴 성가곡집이요, 네 권이나 있어요. 그리고요, 책을 삼천 권이나 썼대. 어마어마하게 자기는 이십사 시간이 너무나도 이십사 시간에 부족할 정도로 그렇게 살았던 사람인데 뭐라고 그랬다고? 하루에 세 시간을 기도하지 않고는 그 많은 일들을 내가 할 수가 없었다. 뭔 말이에요? 기도의 힘을 통해서 내가 그 일을 했다는 거 아니겠어요? 그 기도는 단순히 시간을 웨이스트 타임이 아니라니까요. 기도는 기도 시간을 통하여서 하나님이 무한한 능력을 공급해 주는 시간이 기도의 시간인 줄로 믿습니다. 또 한 가지 바퀴가 있어요. 그 한 가지 바퀴는 뭐라고? 말씀의 바퀴예요. 자, 말씀의 바퀴입니다. 자, 우리가 지금 사순절 기간 동안에 신약 성경 통독을 하고 있잖아요. 그죠? 그런데 이 성경을 통독을 하는데 무작정 그냥 하나씩 읽었다고 스티커만 붙이면 되는 게 아니고 왜 성경을 읽어야 되지? 이걸 갖다가 알고 해야 돼요. 문성이도 성경 읽어? 읽어? 오케이. 성경을 왜 읽는지 알아? 목사님한테 묻고 싶어요. 성경을 왜 읽어야 돼요? 내가 질문을 해볼까? 밥은 왜 먹어야 돼? 오케이. 오케이. 밥을 먹는 이유가 뭐냐? 재미로 밥을 먹는 사람 없죠? 밥은요, 살기 위해서 먹는 거예요. 근데 성경은 뭐냐면은 우리가 영적으로 살아가는데 양식이라고 이야기해요.
여러분, 말씀이요, 성경이요, 단순한 책이 아니고요, 이걸 보고 뭐라 그러냐? 영의 양식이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영적 삶에 있어서의 정말 필요한 것은 성경 말씀을 읽어야 되는데, 이것은 바로 뭐다? 재미로 심심풀이가 아니고 살기 위해서. 말씀이 없으면 어떻게 돼요? 그 영혼은 주리고 약해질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읽은 말씀 가운데에 성경을 왜 읽어야 되는가? 세 가지 말씀 드릴 건데요. 첫 번째로 우리 이십삼 절 읽어보세요. 첫 번째 이십삼 절. 자, 다 같이 일 장 이십삼 절 시작. 너희가 거듭난 것이 썩어질 씨로 된 것이 아니요 썩지 아니할 씨로 된 것이니 하나님의 살아있고 항상 있는 말씀으로 되었느니라.
For you have been born again, not of perishable seed, but of imperishable, through the living and enduring Word of God.
아멘. 하나님의 말씀이 바로 뭐라고요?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를 거듭나게 하는 씨앗이라는 거요. 거듭나게 하는 뭐라고? 씨앗이라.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를 거듭난다고 하는데 다시 살게 하는 씨앗과 같은 것이다, 이 말입니다. 여러분, 씨앗이요. 씨앗 안에 씨 봤죠? 씨. 씨 봤지? 그 안에 뭐가 들어있는지 알아? 그 안에 생명이 들어있어. 씨앗 안에는 우리 눈에는 잘 안 보여. 근데 그 안에는 생명이 들어있는 거야. 그래서 땅에다가 딱 심잖아. 그러면 거기에 놓고 물 주고 이렇게 하면은 땅에서 그냥 묻혀서 죽은 것 같은데 그 안에서 생명이 땅을 뚫고 나오는 거야. 그게 바로 뭐라고? 하나님의 말씀이래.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가지게 되면은 그 말씀이 내게서, 내 안에서 땅을 뚫고 나오듯이 생명이 뚫고 나온다는 거야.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해요? 복음 안에서 거듭나게 하는 말씀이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씨앗은 어디다 뿌리니? 씨앗을? 네, 씨앗은 밭에다가 뿌리잖아. 성경에 보면 밭이 몇 가지가 있대. 어떻게 돼 있냐면 길가와 같은 밭이 있고 돌짝밭과 같은 밭이 있고 그 다음에 가시덤불이라는 밭이 있고 그 다음에 옥토라고 하는 좋은 땅에 밭이 있대. 자, 그런데 이 밭이 뭘 말하느냐 하면, 밭이 뭘까?
밭은 우리의 마음을 말하는 거예요. 오케이. 야, 마음을 말하는 거야. 자, 그러면 여러분 보세요. 내 마음의 밭은 오늘 어떤 밭이냐가 중요한 거예요. 씨앗이 떨어져서 그 안에서 결실을 맺고 생명력을 발휘하기 위해서는 내 마음 밭이 어떠냐가 중요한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의 씨앗은요, 여러분들이 걱정할 필요가 없어. 그 말씀의 씨앗은 항상 그 안에 뭐가 있어요? 생명력이 있어요. 밭이 중요해. 어떤 밭이야요? 음, 문성이 밭은 어떤 밭일까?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중에 무슨 밭이야? 여기 일, 이, 삼, 사, 이. 자, 지금 now, here and now. 네 밭은 어떤 밭이야? 어떤 밭이야? 생각하고 있어. 생각하고 있어. 길가와 같은 밭은 어떤 밭이냐 하면은 몸은 여기 앉아 있는데 마음은 여기 안 와 있어. 마음은 저 딴 데가 있어. 그런 사람은 지금 그 마음이 길가와 같은 밭이야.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이 생명력이 있는 말씀이 지금 목사님이 던져줘도 그 말씀이 내하고는 아무런 관계가 없어요. 왜냐하면 마귀가 와서 그 씨앗을 다 쫓아먹는다 그래서 새가 와서 다 쫓아먹는데 마귀가 와서 다 쫓아먹는 거야. 그렇기 때문에 그 사람은 말씀을 들었는데 오늘 예배를 드렸는데 아무런 관계가 없어. 그건 어떤 마음밭이었기 때문에? 길가와 같은 마음밭이었기 때문에. 두 번째, 돌짝밭 같은 마음이 있어요. 돌짝밭은 어때요? 밭인데 흙은 위에 별로 없어. 밑에가 다 돌이야. 그러면 씨앗이 뿌리를 내릴 수 있어요, 없어요? 못 내리지. 그 뭐예요? 마음속에 뭐가 있다는 이야기야. 마음속에 뭐가 있어요? 지금 여기 와 있는데도 불구하고 예배를 드리는 자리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되게 미운 사람이 있다든지, 아니면 내가 빨리 가서 다른 거 뭐 재밌는 거 해야 되는 게 있다든지 다른 생각으로 가득 차 있는 거야. 여기 있는데 다른 생각으로 가득 차 있는 거야. 에이, 목사님 빨리 설교 끝나 이제 오늘 오락하던 거 그거 맞아요. 오늘 점수 확 올려야 되는데 친구하고 오늘 그거, 그거 가기로 했는데 이런 생각이 가득해 마음속에. 그럼 어떻게 해요? 하나님 말씀이 뿌려지는데도 불구하고 그 말씀이 자리를 안 가는 거야. 어떻게 해요? 돌짝밭이니까. 그런 마음일 수 있어요. 그 다음에요, 가시덤불이 있어. 가시덤불. 가시덤불이 있어. 가시덤불. 가시덤불은 씨앗이 떨어져가 어느 정도 나기는 나는데, 나기는 나는데 가시덤불이 있으니까 어떻게 더 클 수가 있어요, 없어요? 없잖아. 그러니까 거기서 열매를 맺을 수가 없는 거야. 이 가시덤불도 뭐냐면 이것도 세상의 염려, 근심, 걱정이래. 염려, 근심, 걱정 뭐 이런 거요.
그 우리 어른들도 지금 보니까 아이고 목사님 예배 예배 이제 여기 못 드린다 그러는데 어떡해. 오늘 이제 몇 번 남았나? 한 세 번밖에 안 남았나? 이제 교회 어디로 가냐? 멀리 가냐? 가까이 가냐? 예배 드리는데 말이야 맨날 이런 생각만 하고 있으면은 말씀이 여러분 속에서 절대로 열매를 못 맺는다는 거예요. 아시겠어요? 이런 게 가시덤불이에요. 그러면 여러분 예배 자리에 나와 있지만요, 여러분들 여러분들 다 난 너무 반가워. 저는 주일날 여러분 보면 너무너무 반가워 반가워 반가워. 그런데 여러분 속에 있는 마음밭은 다 여러분이 각자 갖고 오는 거예요. 각자. 어떤 사람은 길가를 갖고 오고, 어떤 사람은 돌짝밭을 갖고 오고, 어떤 사람은 가시덤불을 갖고 오고. 옥토라고 하는 것은요, 좋은 밭이에요. 여러분 농사 짓는데 보셨죠? 보면은 막 미국에는 다 기계로 다 하더만 뭐요? 트랙터가 쫙 가서 막 갈아엎어버리고, 그죠? 그러고 난 다음에 또 부시는 뭐 그런 기계가 가서 푸 하면 또 흙을 다 갈아엎고 말이죠. 그러고 나서 밭이랑을 쫙 해놓고 나면요, 또 기계가 가서 쫙 심고요. 뭐 이렇게 하더라고. 그렇게 뭘 심으려면 항상 뭐가 있어야 돼요? 밭을 먼저 잘 일구는 게 중요한 거예요. 오늘 예배를 드리러 나올 때 여러분 어떻게 해요? 기도하고 하나님 오늘 은혜 주시기를 원합니다. 찬양하면서도 사모님 이야기하잖아요. 오늘 말씀을 받기 위해서 기도합시다. 오늘 말씀을 전하는 목사님 위해서 기도합시다. 그게 다 뭡니까? 밭 일구기 하는 거야. 찬양하면서 밭을 일구는 거예요. 찬양이 막 그렇게 열려야만이 그 다음에 기도도 말씀도 심겨지는 거야. 그래서 여러분 이 옥토가 중요한 거예요. Understand 됐나? 자, 이제 밭이 이제 내 밭이 오늘 어떤 밭인지 알겠지? 문성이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중에 밭이 어떤 밭이야? 너는 어떤 밭이니? 어, 할렐루야. 감사해. 사무엘, 너는 어떤 밭이냐? 어, 이거 같아? 걱정이 많아? 하, 그래. 걱정이 많아. 그래. 걱정할 수 있지. 그래. 좀 끝나고 나서 목사님한테 뭐가 걱정인지 좀 이야기 좀 해줘라. 내가 좀 도와줄 수 있으면 도와줄게. 음, 아, 그래. 성준이, 너는 지금 어떤 밭인 것 같아? 아직 어우, 잘 모르겠어? 서인이는? 아, 너희 밭을 지금 아직 잘 모르겠다고? 아, 그래. 그럼 오빠한테 가서, 저 큰 오빠한테 가서 이야기해봐. 오늘 큰 오빠는 이렇게 이야기했어. 그래요.
우리가 예배를 드리고 하나님을 섬기는 데 있어서 계속해서 우리가 노력하고 애쓰는 것은 바로 뭐냐 하면 내 마음 밭을 만드는 게 중요해요. 근데 내 힘으로는 잘 안 되지. 그래서 뭐가 필요해요? 하나님한테 기도를 하는 거예요. 하나님, 오늘도 예배 드리러 나왔습니다. 내 마음밭이 옥토가 되게 해 주세요. 그렇게 기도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말씀이 떨어지면 뭐 한다고요? 거듭나게 하는 씨앗이 바로 하나님 말씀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성경을 자꾸 읽을 때에 그 말씀이 내 안에 씨앗이 돼가지고 나를 거듭나게 하는 겁니다. 다른 것으로 거듭나는 게 아니야. 말씀이 들어가야지 거듭나게 돼. 자, 두 번째. 자, 두 번째 말씀을 읽어요. 이 장 이 절 말씀 보세요. 이 장 이 절. 자, 이 장 시작. 갓난 아이들 같이 순전하고 신령한 젖을 사모하라. 이는 이로 말미암아 너희로 구원에 이르도록 자라게 하려 함이니라. Like.
Like newborn babies, crave pure spiritual milk, so that by it you may grow up in your salvation.
아멘. 감사합니다. 거기에 보니까 어떻게 해요? 자라나기 위해서는 뭘 하라고요? 이 말씀은요, 성장하게 하는 말씀이야. 여러분, 신앙이 자라야 되잖아. 성장해야 되잖아요. 성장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어린아이가 태어나가지고 젖을 계속 먹고 엄마 젖을 먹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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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 보면은 애가 쑥쑥 자라는 거예요. 건강하게 잘 자라나는요, 엄마 젖을 먹는데 꿀꺽 꿀꺽 이렇게 먹는 거야. 예? 그런데 건강하지 못한 애는 어떻게 해요? 젖을 먹을 때 이, 이 하면서 젖이 안 나온다고 젖을 못 빠는 거야. 그러다가 젖을 빠는다고 보면 가보면 또 자고 있는 거야. 건강하지 못해서 그래요. 건강한 아이는요, 젖을 빠는 게 달라요. 그렇죠? 하나님의 말씀도 바로 이런 것입니다, 여러분. 그리스도인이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사모함이 있고 열심히 있는 사람은 건강하게 성장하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을 먹을 때마다 늘 말씀만 선포하려고 하면 자는 거예요. 시험에 빠지면 그래요. 시험에 빠지면. 시험에 빠진 사람들은 보면요, 말씀을 들을 때마다 잠으로 역사해요. 잠으로. 아, 요런 건 비밀인데 요건 아, 이런 이야기는 하면 좀 그런데 그래도 내가 솔직하게 고백해야지. 내가 목회하다가요, 섬겼던 목사님들이 다 저를 너무너무 잘해주셨어. 그 나는 정말 정말 내 멘토 목사님들 좋은 분들 만났어요. 그런데 한 목사님은 굉장히 나를 힘들게 한 분이 계셨어. 근데 이분은 제가 볼 때는 치료를 받아야 돼. 치료를. 마음의 상처가 너무 많아. 그래서 누가 자기를 칭찬 안 하고 다른 사람을 칭찬하는 걸 견디질 못하는 사람이야.
그 교인들이 나를 칭찬하겠어, 안 하겠어요? 네. 제가 얼마나 똘방똘방하게 잘했겠어요. <laughs> 그러니까 사람들이 아, 저 박 목사가 열심히입니다 합니다. 교회 어려울 때 열심히 했습니다. 칭찬하니까 이 사람이 견딜 수가 없는 거야. 왜냐하면 자기를 칭찬하고 이 부목사를 칭찬하니까. 아, 그래, 나를 많이 힘들게 했어. 아, 그래가지고요, 내가 그래도 잘하려고 그랬는데 그 교회에 있을 때 내가 경험한 거라 내 이야기하는 거야. 목사님 예배할 때 부목사는 저 뒤에 앉아 있잖아. 앉아 있는데 찬양하고 기도하고 다 해서 성가대 찬양 다 하고 그러면서 오늘 말씀은 하면서 목사님 말씀을 딱 전하면 그때부터는 그대로 잠의 영이 와가지고 내가 자는 거야. 부목사가 저 뒤에 앉아 자는 거야. 그러면서 목사님이 이제 말씀 다 마치고 이제 기도하겠습니다 하면 그때 눈이 정확하게 딱 떠지는 거야. 야, 내가 몇 달을 그걸 해봤다니까요. 설교를 딱 시작하면 잠이 오고 그 다음에 설교가 딱 끝나면 눈이 딱 떠지는 거야. 야, 그렇구나. 시험에 들어있으면은 아무리 말씀을 듣고 싶어도 말씀이 안 들리는 거구나. 여러분, 자꾸 잠이 오는 건요, 그냥 피곤해서 잠이 온다. 안 그럴 수 있어. 안 그럴 수 있어요. 또 우리 어르신들은 또 연세가 많이 들어서 아유 목사님 교회 나오는 것도 피곤이야. 그래서 졸립는 거야. 아, 그거는 좀 이해가 돼. 그런데요, 설교 시간이 시작하면 잠이 오고 설교가 끝날 때 되면 눈이 떠진다. 이거는요, 그냥 몸이 육신의 문제가 아니에요. 이거는 영적 문제다. 그거는 시험에 지금 말씀을 못 받도록 하는 사단이 계속해서 그 속에 역사하고 있는 거다 하는 걸 아셔야 돼요. 깨달아야 돼, 그걸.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 어떤 일이 벌어진다고? 성장이 일어난다니까요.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 들을수록 계속 성장이 일어나요. 말씀을 가까이 해보세요. 그러면 분별력이 생겨요. 지혜가 생겨요. 그리고 자기 자신이 뭔가 점점 더 좋아지는 것을 느끼게 됩니다요. 그래서 우리가 사순절 기간에 집중해서 기간을 정하고 신약성경 말씀을 이번에 다 읽읍시다 하는 것은 우리의 영적 체질을 업그레이드하기 위한 강력한 시도가 바로 이런 시간에 일어난다는 것을 기억해야 돼요. 그래서 말씀을 자꾸 읽다 보면 마지막 파이널 어디로 가느냐 하면 그 사람이 완성된 구원으로 가는 것입니다. 세 번째, 일 장 이십사 절 이십오 절 말씀을 보십시다. 일 장 이십사 절 이십오 절 말씀 시작. 그러므로 모든 육체는 풀과 같고 그 모든 영광이 풀의 꽃과 같으니 풀은 마르고 꽃은 떨어지되.
For all men are like grass, and all their glory is like the flowers of the field. The grass withers and the flowers fall.
이십오 절도 오직 주의 말씀은 세세토록 있도다 하였으니 너희에게 전한 복음이 곧 이 말씀이니라.
But the word of the Lord stands forever, and this is the word that was preached to you.
아멘, 아멘입니다. 어떻게 된다고요? 하나님의 말씀은 어떻게 한다고요? 말씀은 어떻게 해요? 영원하다.
하나님 말씀은 영원합니다. Old Testament는 언제쯤 써진지 알아? 지금부터? four thousand ago. 구약 성경은 지금으로부터 사천 년 전에 써졌던 이야기예요. 대부분이. 신약 성경은 얼마나 될까요? 이천 년 전. two thousand ago야. 자, 그러면은 그 옛날에 쓰여졌던 이야기, 그리고 그 대상도 보면 대부분이 이스라엘에 대한 이야기잖아요. 그죠? 이스라엘에 대한 이야기, 그 이야기가 우리와 무슨 관계가 있습니까? 이렇게 물을 수가 있지. 하나님의 말씀은, 오늘 말씀이 뭐라 그래요? 영원한 말씀이라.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히 변치 않는다. 시대를 따라서, 상황을 따라서, 나라 지역을 따라서 다른 게 아니고 영원토록 변함없는 동일한 말씀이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 안에 주역이신, 성경 안에 주인공이신 예수님이 변함이 없으신 분이기 때문에. 히브리서 십삼 장 팔 절 말씀 볼게요. 히브리서 십삼 장 팔 절 시작. 예수 그리스도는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시니라. Jesus Christ 시작.
Jesus Christ is the same yesterday and today and forever.
Amen. Wow. Yesterday and today and forever. 예수님은 영원토록 변하지 않는 동일한 분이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구약 성경에 있는 말씀도 우리에게 꼭 필요한 말씀이고 이천 년 전에 있었던 신약 New Testament 그 말씀도 우리에게 꼭 필요한 말씀이다. 왜? 그 안에 있는 예수님이, 그지? Yesterday, today, forever 동일한 분이시기 때문에. 아멘. 자, 오늘 베드로서에서 말하고 있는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읽어야 할 이유가 바로 말씀을 읽을 때 우리를 거듭나게 하는 것이요. 그 말씀을 읽을 때에 우리는 성장하게 되는 말씀이요. 그 말씀을 읽을 때에 그 말씀이 영원한 말씀이기 때문에 우리는 그 말씀을 우리 마음속에 심고 가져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성경에는 성경이 이 성경이 어떤 말씀이라고 했을 때 설명이 많이 있습니다. 이걸로 특강을 하거나 이야기를 하려면 몇 주 동안 해도 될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은 너무 길게 안 하고 짧게 마치려고 그럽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은요, 영원한 말씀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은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를 거듭나게 하고 성장케 만드는 말씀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 말씀을 듣는 걸 즐거워하고 이 말씀을 읽고 묵상하고 또 우리 장장로님처럼 이 말씀을 늘 암송하고 이렇게 하는 것이 바로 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우리의 신앙생활이 건강한 믿음이 생활이 되는 비결인 줄로 믿습니다. 왜 성경을 읽어야 된다고요?
왜, 왜, 왜 성경을 읽어야 된다고? 송준이, 왜 성경을 읽어야 돼? 어, 행복하게 살기 위해서. 아, 그래, 나도 그 이야기를 해주려고 그랬는데 내가 오늘 여기 좀 짧게 마치려고 뒤에 안 했더니 와, 우리 강호 자매가 그냥 답을 다 가르쳐 줘버렸네. 그래. 성경 말씀은 우리를 이렇게 거듭나게 하잖아요. 그냥 거듭나게만 하는 것이 아니고 거듭난 하나님의 백성이 진짜 진짜 행복하게 살 수 있는 모든 매뉴얼이 성경 속에 들어있다. 성경 읽으면 행복해지는 거예요. 할렐루야. 기도하십시다. 이 시간에 우리 합심해서 하나님, 성경 말씀이 이렇게 중요한 건데 우리는 하나님 말씀을 가까이 안 하고 지낼 때가 많았는데 이제부터는 성경 말씀 열심히 읽고 하나님 말씀이 나를 살리고 나를 성장시키고 그리고 우리를 행복하게 해주는 말씀이라고 하는 것을 믿고 그렇게 열심히 성경 말씀 가까이 하겠습니다. 그런 마음을 다 가지셨죠? 예, 그 마음을 가지고 우리 하나님 앞에 합심해서 기도하겠습니다.